기도 중에 떠오른 한 문장. 당신은 그것을 하나님의 음성이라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그 확신이 착각이었음을 깨닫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우리는 신앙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이 질문 앞에 섭니다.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일까? 아니면 내 마음의 소원일 뿐일까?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 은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댓글창에 주님의 음성을 분별하겠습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댓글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드리는 당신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 메시지를 끝까지 들으십시오. 처음 몇 분만 듣고 끄신다면 당신은 여전히 자신의 생각과 하나님의 음성을 구분하지 못할 것입니다. 진정한 분별은 끝까지 듣고 끝까지 배우고 끝까지 순종하는 자에게 임합니다. 찰스 스펄전은 십구 세기 런던의 메트로폴리탄 태버네클에서 수만 명에게 복음을 전한 설교자였습니다. 그는 청중들에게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모든 종교적 감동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은 아닙니다. 인간의 마음은 믿음의 자리이지만 동시에 가장 교묘한 속임의 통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 합니다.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그 간절함이 때로 우리를 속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듣고 싶은 것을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합니다. 우리의 욕망에 거룩한 옷을 입힙니다. 스펄전은 이것이 신앙의 가장 위험한 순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스펄전의 설교를 따라 참된 하나님의 음성과 우리 내면의 목소리를 구분하는 여덟 가지 기준을 살펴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영적 기술이 아닙니다. 이것은 신앙의 생존 문제입니다. 잘못된 음성을 따르는 것은 잘못된 길을 걷는 것이며 그 끝은 언제나 허무와 좌절입니다. 자, 이제 스펄전과 함께 우리 마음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곳에서 울리는 음성들을 하나하나 분별해 봅시다. 스펄전은 설교단에서 이렇게 외쳤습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문제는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못된 방식으로 듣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강렬한 감정으로 오해합니다. 기도회에서 눈물이 쏟아지고 가슴이 뜨거워지고 온몸에 전율이 흐를 때 우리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성령의 임재구나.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구나. 그러나 스펄전은 질문합니다. 그 감정이 일주일 후에도 남아있습니까? 그 확신이 한 달 후에도 당신을 인도합니까? 성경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언제나 진리의 방식으로 말씀하셨습니다. 모세에게는 십계명이라는 명확한 율법으로, 선지자들에게는 기록될 수 있는 분명한 말씀으로, 사도들에게는 가르칠 수 있는 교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의 파도가 아니라 진리의 반석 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반면 내 생각은 어떻습니까? 내 생각은 급합니다. 충동적입니다. 지금 당장 이렇게 해야 해. 이것이 확실해. 그러나 스펄전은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조용합니다. 분명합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엘리야가 경험한 것처럼 하나님은 지진과 불 가운데 계시지 않고 세미한 음성 가운데 계셨습니다. 여기 중요한 구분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마음을 흥분시키기보다 양심을 깨웁니다. 자아를 높이기보다 하나님을 높이게 만듭니다. 당신이 어떤 생각 후에 나는 역시 대단해, 나는 특별한 믿음이 있어라고 느낀다면 그것은 의심해봐야 합니다. 스펄전은 한 청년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청년은 기도 중에 선교사로 떠나라는 음성을 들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는 흥분했고 모두에게 자랑했으며 하나님이 자신을 선택하셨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성경 공부를 게을리했고 현지 언어를 배우려 하지 않았으며 훈련받기를 거부했습니다. 결국 그는 떠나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종교적 야망이었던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음성은 당신을 겸손하게 만듭니다. 두렵게 만듭니다. 제가 어찌 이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라는 모세의 고백처럼 말입니다. 감정의 고향이 아니라 영혼의 떨림. 그것이 하나님 앞에 선 사람의 첫 반응입니다. 스펄전의 설교 중 가장 강렬했던 순간은 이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당신을 십자가 앞으로 데려갑니다. 만약 어떤 음성이 당신을 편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우리는 정직해져야 합니다. 내 생각은 언제나 나를 중심으로 흐릅니다. 나에게 유리한 방향, 나의 안전, 나의 체면, 나의 이익을 보호하는 쪽으로 움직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당신이 누군가와 갈등이 있을 때 내 생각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내가 먼저 사과할 필요 없어. 상대방이 더 잘못했잖아. 내 입장을 고수해도 돼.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다릅니다. 불편합니다. 회개하게 합니다. 내려놓게 합니다. 먼저 가서 화해하라. 내 의를 주장하지 말고 십자가를 치라. 손해를 감수하게 만듭니다. 스펄전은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젊은 시절 그는 어떤 사람에게 큰 오해를 받았습니다. 그의 명예가 땅에 떨어졌고 사람들은 그를 비난했습니다. 그는 분노했고 자신을 변호하고 싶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외쳤습니다. 맞서 싸워라. 진실을 밝혀라. 그러나 기도 중에 그는 다른 음성을 들었습니다. 침묵하라. 내가 내 의를 밝히리라.
그는 그 음성이 싫었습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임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음성은 자기 자신을 죽이라고 요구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는 침묵했고 시간이 흘러 진실이 밝혀졌으며 하나님께서 그의 이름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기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이 듣는 그 음성은 당신을 쉽게 만들어 줍니까? 아니면 어렵게 만듭니까? 죄에 대해 관대하게 만듭니까? 아니면 엄격하게 만듭니까? 자기 합리화를 허락합니까? 아니면 회개를 요구합니까? 스펄전은 말했습니다. 만약 당신의 영적 깨달음이 당신으로 하여금 죄를 계속 짓게 만든다면 그것은 악마의 속삭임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거룩함으로, 순종으로, 자기 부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내 생각은 이번 한 번은 괜찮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한 번도 괜찮지 않다고 말합니다. 내 생각은 예외를 만들어냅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원칙을 세웁니다. 당신은 지금 어느 쪽 음성을 따르고 있습니까? 스펄전은 설교단을 손으로 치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성경을 떠난 음성은 믿지 마십시오. 아무리 영적으로 들리더라도, 아무리 거룩하게 느껴지더라도 의심하십시오. 왜 이것이 중요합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과 모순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말씀과 반대되는 것을 오늘 당신에게 말씀하실 리 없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성품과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교묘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선택적으로 읽습니다. 우리에게 유리한 구절은 붙들고 불편한 구절은 슬쩍 넘어갑니다. 이 상황은 좀 다르지 않을까? 시대가 변했으니까 이 말씀은 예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음성에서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스펄전은 실제 사례를 들었습니다. 한 사업가가 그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제게 이 사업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큰 이익을 얻을 수 있고 그 돈으로 선교를 후원할 수 있습니다. 스펄전이 물었습니다. 그 사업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술을 파는 사업이었습니다. 스펄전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술 취함을 경고하고 형제를 실족게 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아무리 좋은 목적이라 해도 하나님은 죄의 방법을 통해 의를 이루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여기 핵심이 있습니다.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하지 않습니다. 결과가 좋으면 되지 않나? 아닙니다. 하나님은 과정까지 거룩하기를 원하십니다. 성경에 어긋나는 방법으로 얻어진 축복은 결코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확인합니까? 간단합니다. 당신이 듣는 그 음성을 성경과 대조하십시오. 말씀을 펴고 읽으십시오. 만약 당신의 깨달음이 성경의 명확한 가르침과 충돌한다면 버리십시오. 아무리 확신이 강해도 버리십시오. 스펄전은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성경은 울타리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그 울타리 안에서만 들립니다. 만약 어떤 음성이 당신을 울타리 밖으로 데려간다면 그것은 늑대의 음성입니다. 당신은 지금 울타리 안에 있습니까? 밖에 있습니까? 스펄전의 회중 중에는 감정적으로 쉽게 흔들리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이는 월요일에 선교사가 되겠다고 결심했다가 화요일에는 마음이 식어버렸습니다. 어떤 이는 부흥회 때 헌신을 다짐했다가 집에 돌아가면 모두 잊어버렸습니다. 스펄전은 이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은 시간을 견딥니다. 오늘 확신처럼 느껴졌지만 내일 사라지는 생각이라면 그것은 감정의 산물일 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이 하루아침에 바뀝니까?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것을 원하시다가 내일은 저것을 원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그분의 인도하심도 변하지 않습니다. 스펄전 자신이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가 열여덟 살 때 한 작은 교회가 그를 목사로 청빙했습니다. 그는 흥분했습니다. 드디어 내 꿈이 이루어지는구나. 그러나 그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몇 주간 기도했고 말씀을 묵상했으며 경건한 선배들과 상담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확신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분명해졌습니다. 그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구나. 결국 그는 그 교회의 목사가 되었고 그것이 메트로폴리탄 태버네클로 가는 시작이었습니다. 반대 사례도 있습니다. 한 젊은이가 스펄전을 찾아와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부르셨다고 확신합니다. 스펄전이 물었습니다. 언제부터 그렇게 생각했습니까? 이번 주 수요일부터입니다. 스펄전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젊은이, 한 달 후에 다시 오십시오. 그때도 같은 확신이 있다면 우리 이야기해 봅시다. 한 달 후 그 젊은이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확신은 감정의 흥분이었던 것입니다.
여기 분별의 원칙이 있습니다. 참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기도 속에서도 말씀 앞에서도 시간이 흘러도 동일한 방향을 유지합니다. 내 생각은 상황에 따라 쉽게 바뀌지만 하나님의 뜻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스펄전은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급한 결정을 피하십시오. 중요한 선택 앞에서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진짜 금은 불 속에서 더 빛나지만 가짜는 녹아 없어집니다. 당신의 확신을 시간이라는 불 속에 넣어보십시오. 당신의 하나님의 음성은 일주일을 견딜 수 있습니까? 한 달을 견딜 수 있습니까? 스펄전의 시대에도 지금처럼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특별히 계시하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말했습니다. 목사님은 이해 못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 저 사이의 일입니다. 스펄전은 이런 태도를 강하게 경계했습니다. 그는 설교단에서 외쳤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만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라는 몸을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서로 세우고 서로 점검하고 서로 보호하기 위함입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사도행전에서 중요한 결정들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개인의 독단이 아니라 공동체의 분별을 통해서였습니다. 바울도 베드로도 자신의 사역을 다른 사도들과 나누고 확인받았습니다. 스펄전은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습니다. 한 번은 그가 어떤 교리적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것이 성경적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즉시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존경하는 몇몇 목사들을 찾아가 자신의 생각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경청했고 질문했으며 성경을 함께 살폈습니다. 결국 스펄전은 자신의 생각에 오류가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감사했습니다. 만약 혼자였다면 나는 큰 실수를 저질렀을 것입니다. 이것이 공동체의 힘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각이라면 경건한 성도들의 조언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분명해지고 강해집니다. 그러나 내 생각은 다릅니다. 내 생각은 빛을 싫어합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아야지. 반대할 테니까. 스펄전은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만약 당신의 하나님의 음성이 당신을 교회로부터 떼어놓고 혼자만의 길로 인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그것은 교만의 음성입니다. 물론 공동체가 항상 옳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 교회가 잘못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스펄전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빛으로 나오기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확신을 갖고 있다면 그것을 신뢰할 수 있는 성도들과 나누십시오. 목사님과 상담하십시오. 믿음의 선배들에게 조언을 구하십시오. 만약 당신이 그것을 숨기고 싶다면 스스로에게 물으십시오.
왜 나는 이것을 숨기고 싶어 할까? 빛으로 나오기를 거부하는 생각은 빛이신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아닙니다. 어둠은 자기 행위를 드러내기 싫어하지만 진리는 빛 가운데 걷습니다. 스펄전의 설교 중 가장 날카로웠던 부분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회개 없는 평안은 거짓 평안입니다. 변화 없는 위로는 악마의 위로입니다. 우리는 위로를 원합니다. 평안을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이해하실 거야. 이 정도 죄는 큰 문제가 아니야. 은혜로 덮어주실 거야. 스펄전은 묻습니다. 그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하시는 말씀입니까? 아니면 당신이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까? 성령의 위로는 언제나 죄를 미워하게 만듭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평안은 회개 위에 세워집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그가 밧세바와 간음한 후 그는 얼마나 괴로워했습니까? 시편 오십일 편은 그의 심령의 부르짖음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시며 내 죄악을 도말하소서. 다윗이 평안을 얻은 것은 언제였습니까? 죄를 합리화했을 때가 아닙니다. 죄를 철저히 회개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그를 회개로 인도했고 그 회개 위에 용서와 회복이 임했습니다. 반면 내 생각은 어떻습니까? 내 생각은 죄를 축소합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 반복을 허락합니다. 이번 한 번만 더. 은혜를 핑계로 삼습니다. 어차피 용서받을 거니까. 스펄전은 한 남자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도박 중독이었습니다. 그는 매번 도박장에 갈 때마다 하나님, 이번엔 제가 돈을 따게 해주세요. 그러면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진짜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그것은 위로가 아니라 책망이었습니다. 네가 나의 이름으로 죄를 정당화하고 있다. 그는 무너졌습니다. 그제서야 그는 자신이 하나님과 대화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대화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음이 그를 회개로 이끌었고 회개가 그를 자유케 했습니다. 그는 도박을 끊었고 진정한 평안을 얻었습니다. 여기 질문이 있습니다. 당신이 듣는 그 음성은 당신을 죄에서 자유케 합니까? 아니면 죄 가운데 머물게 합니까? 당신을 거룩함으로 이끕니까? 아니면 타협으로 이끕니까? 스펄전은 단호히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결코 죄와 평화 조약을 맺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전쟁을 선포합니다. 죄를 향한 전쟁을. 스펄전은 그의 모든 설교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를 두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만약 내 설교에서 그리스도를 빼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음성에서 그리스도를 빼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한 분별의 기준입니다. 어떤 생각이, 어떤 확신이, 어떤 깨달음이 당신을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멀어지게 만든다면 그것은 아무리 영적으로 보여도 거짓입니다. 스펄전은 자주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당신의 그 영적 체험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더 선명해졌습니까? 아니면 흐릿해졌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경험, 자신의 결단, 자신의 헌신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정작 그리스도의 은혜는 점점 작아집니다. 어떤 사람이 스펄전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목사님, 저는 이제 완전한 성화에 이르렀습니다. 더 이상 죄를 짓지 않습니다. 스펄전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이제 필요 없습니까? 그 사람은 당황했습니다. 스펄전은 계속했습니다. 형제여, 만약 당신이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면 그리스도는 당신에게 무엇입니까? 당신이 스스로 완전해졌다면 왜 구원자가 필요합니까? 그제야 그 사람은 자신의 교만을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우리를 그리스도의 공로로 돌아가게 합니다. 내가 얼마나 잘했는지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놀라운 분인지를 보게 만듭니다. 내 믿음의 크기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의 깊이를 고백하게 합니다. 스펄전 자신이 이것을 경험했습니다. 그가 유명해지고 수만 명이 그의 설교를 듣고 그의 책이 세계로 퍼져나갈 때 그는 위험한 순간에 직면했습니다. 교만의 유혹이었습니다. 나는 대단한 설교자야. 하나님께서 나를 특별히 쓰시는구나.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병상에 눕히셨습니다. 극심한 통증과 우울증이 그를 엄습했습니다. 그는 무너졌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나는 여전히 연약한 죄인일 뿐이다. 모든 것은 그리스도의 은혜였다. 그 경험 이후 그의 설교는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을 높였습니다. 여기 시험이 있습니다. 당신의 신앙생활이 당신을 자랑스럽게 만듭니까? 아니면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게 만듭니까? 당신의 영적 성장이 당신을 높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를 높입니까? 스펄전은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참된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이렇게 외치게 만듭니다. 나는 날마다 죽고 그리스도는 날마다 커집니다.
스펄전의 마지막 권면은 이것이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분별하는 능력이 하루아침에 생기리라 기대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훈련입니다. 이것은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즉각적인 분별을 원합니다. 목사님, 제게 공식을 알려주세요. 빠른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러나 스펄전은 대답합니다. 영적 분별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오직 꾸준한 말씀과 기도와 순종의 길만 있을 뿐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연단을 받아라는 표현을 주목하십시오. 분별력은 연단의 결과입니다. 스펄전은 자신이 어떻게 이 능력을 키워왔는지 고백했습니다. 나는 매일 최소 네 시간씩 성경을 읽었습니다. 단순히 설교 준비가 아니라 내 영혼의 양식으로 말입니다. 나는 매일 새벽과 저녁 두 시간씩 기도했습니다. 나는 내 생각을 말씀 앞에 끊임없이 내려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려웠습니다. 그는 자주 실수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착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실수할 때마다 그는 배웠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그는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의 귀는 점점 더 예민해졌습니다. 스펄전은 양치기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목자는 어떻게 자기 양들의 소리를 구분합니까? 수백 마리 양이 함께 울어도 목자는 자기 양의 소리를 압니다. 왜입니까? 매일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매일 함께할 때 우리는 그분의 음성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많이 읽는다고, 기도를 오래 한다고 분별력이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핵심은 순종입니다. 스펄전은 강조했습니다. 내가 아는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지 않으면서 더 많은 것을 알기 원하는 것은 교만입니다. 한 청년이 스펄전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스펄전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당신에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을 하고 있습니까? 청년은 침묵했습니다. 스펄전은 계속했습니다. 성경은 이미 분명히 말합니다. 날마다 기도하라, 말씀을 읽으라, 이웃을 사랑하라, 부모를 공경하라, 정직하라, 거룩하라. 당신은 이것들을 실천하고 있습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명령을 무시하면서 새로운 계시를 구한다면 그것은 순종이 아니라 호기심입니다. 결국 분별력은 겸손한 신앙의 열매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앞에 자신을 낮추고 이미 아는 것을 실천할 때 우리는 점점 더 분명히 듣게 됩니다.
스펄전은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오십 년 전 나는 하나님의 음성과 내 생각을 구분하는 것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훨씬 쉽습니다. 왜입니까? 내가 더 똑똑해져서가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스펄전의 설교가 끝나갈 무렵 회중은 조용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시간을 자기 목소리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착각하며 살아왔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스펄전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인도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다면 먼저 자기 자신의 소리를 낮추십시오. 우리는 너무 시끄럽습니다. 우리의 욕망이 외칩니다. 우리의 두려움이 떠듭니다. 우리의 야망이 속삭입니다. 그 소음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스펄전은 계속했습니다. 조용히 말씀 앞에 머무십시오. 매일 성경을 펴고 읽으십시오. 감정보다 진리를 붙드십시오. 즉각적인 확신보다 오래 지속되는 순종을 선택하십시오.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말씀하고 계셨다는 것을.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서 들리는 그 음성은 과연 누구의 것입니까? 그것은 당신을 십자가로 인도합니까? 성경과 일치합니까? 시간을 견딥니까? 공동체 안에서 검증될 수 있습니까? 죄를 미워하게 만듭니까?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게 만듭니까? 만약 이 모든 질문에 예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순종하십시오. 망설이지 마십시오. 그러나 만약 이 질문들 앞에서 망설여진다면 멈추십시오. 서두르지 마십시오. 다시 말씀 앞에 나아가십시오. 다시 무릎 꿇으십시오. 스펄전은 마지막 한 문장으로 설교를 마쳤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말씀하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떤 음성을 따르느냐입니다. 회중이 일어섰습니다. 어떤 이는 회개하러 갔고, 어떤 이는 결단하러 갔으며, 어떤 이는 그저 조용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음성을 듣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음성을 따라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은 언제나 좁은 길로, 십자가로, 그리스도께로 인도합니다. 내 생각의 음성은 넓은 길로, 편안함으로, 자아로 인도합니다. 선택은 당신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의 결과 역시 당신의 것입니다.